동백이 바다에 떨어지면 바다 일에 나설 때라죠. 3년 전 직장에서 은퇴하고 내도로 들어온 김병수 씨.
선생님 지금 바다 한가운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예. 뭐 문어하고 군소 잡는데 오늘 뭐 파도도 치고 바람이 불어갖고 잘 안 보이네. 지금 요 줄 밑에 들어가 있거든요. 보입니까? 이게 돌문어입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에게 배운 낚시 기술입니다.
군소 보이죠? 여기 무역 밑에. 여기 군소 있죠, 군소.
예로부터 내도에서는 고기 대신 제사상에 올릴 정도로 귀한 대접 받았던 녀석인데요. 워낙 행동이 느려서 붙은 별명도 있답니다.
바다 민달팽이라고 하는 이제 군소입니다.
바위 근처에서 해조류를 먹고 살죠.
동백꽃 피고 군소가 이렇게 커지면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 온다는 증거죠. 예. 이제 봄입니다, 봄.
봄과 더 가까워지려는 걸까요? 파도가 잔잔해집니다.
맹송생아, 깊은 데서 미역 좋은 거 따온나.
예.
내도에서는 이맘때 자연산 돌미역을 채취합니다. 2월부터 4월까지 동백꽃 절정과 함께하죠.
파도 온다, 조심해라. 우리 동생 다치면 대도 안 한다. 아이고 욕본다. 저 미역 얘가 좋은 품질 낼라고 이러다 보니까 저 파도를 못 쓰고 저 일을 한다. 저래 안 하면 미역 좋은 건 오지도 안 하고. 저리 파도 치가 저리 해야 깊은 데 가야 미역이 반질반질하고 좋고. 그런데 이리 가에 있는 거는 보다시피 미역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동생이 욕보지. 저래 가가지고 캐니까. 우리는 캐다 주면 붙이고. 아, 다 미역 좋다. 이런 미역이 있노? 이게 내 돈아 있는 기지, 이거 뭐. 이봐라, 미역.
미역은 마을에서 공동 수확합니다.
엄청나게 좋다. 저 동생이 깊은 바다 가서 캐놔놓은 캐네. 미역 진짜 좋다, 미역은. 1등품, 1등품.
내 키보다 크네. 내가 왜 미역보다 작노? 우와. <laughs> 얼마나 큰지 내 키보다 더 크다. 이런 미역 봤어요? 못 봤지? 이 내도 와야 봐, 내도 와야.
마을 어머니들은 한결 따뜻해진 바람에 부지런히 미역을 말려둡니다. 집에 돌아온 병수 씨, 이번에는 새참을 준비합니다.
군소가 생긴 거는 호불호가 있지만은 물속에 들어있는 군소 보면 장미꽃 같이 위를 펼치고 있어서 아주 예쁘지. 거기다 문어하고 같이 삶아 놓으면 또 식탁도 꽃이 핀 것 같이 동백꽃 마냥.
이웃들에게 내도의 봄바다를 맛보게 할 참입니다.
자, 차 먹고 합시다. 문어하고 군시하고 좀 삶았다.
아이고, 배도 슬슬 고파지 잘 됐네. 아이고, 동생이 우리만 우찌리 잘 안 와. 헤헤이. 이거 뭐 그거 했네.
응?
먹통이 그대로 있네.
그대로 일단 그냥 통째로 먹기다.
아, 여기서 이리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게래.
저건 아니다.
한개 썰린 사람 그거 먹어야 돼.
군시.
이 군소가
입이 뭔데?
응?
요거 아무 본 사람 모른다 이거.
저거. 그거 나가 개발한 게 다 맛있다.
지금 딱 배고플 시간인데
진짜 일하다가 새참에 꿀맛이다.
이 동생이 새참을 해가오니 얼마나 이게 좋노. 말도 못하지 뭐.
아,
봄바람이 더 맛있네.
<laughs>
아이고, 오늘.
그런 거는 내도에서만 먹는 기라.
딴 데만 못 본다.
전국에 어디 가서.
아, 맛있네.
하나에 썰어가지고 새서리듯이 해갖고.
거제도의 또 다른 섬에서는 어떤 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해녀들의 출근길.
커피 한 잔 먹어와서.
잘 오시오. 아이고 뭐 지나가야지 또. 아이고 아이고.
작업선 한 평 남짓한 공간은 해녀들의 탈의장입니다.
여기가 아주 즐거운 곳입니다. 괴로우면서도 즐거운 곳이에요. 힘이 넘치고, 삶의 터전이잖아요, 여기가.
여인에서 강인한 해녀로 다시 태어납니다.
아니다. 우연히 안 왔나?
지금 오는 중 가야지. 오늘 시장 가고.
오랜 세월 변함없던 그곳에 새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코리아 온다. 나와 빨리! <laughs> 우리 배에서 제일 늦게 들어온 막내인데 너무 이뻐. 애가 작업도 잘하고 착하고 이쁘고 짜증날 정도로 이뻐. <laughs>
올해 32인 조무견 씨, 아이 둘을 키우는 엄마입니다. 어느 날 바다를 누비는 해녀의 당찬 모습에 반해 물질을 시작했다죠.
얘는 저희가 작년에 교육받아가 여기서 교육받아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진짜 완전한 해녀가 됐어. 이제 중군 됐어, 중군.
얼마나 되셨어요?
1년 조금 못했어요. 3월 중순쯤 왔어. 작년에.
꿈이 해녀였대요. 그 해녀인데 저도 너무 해녀하고 싶어갖고 왔는데 우연찮게 저하고 알게 되어가지고 제가 우리 배에 데리고 왔어요.
제 사수예요, 제 사수.
봤어. 이쁘고 착하고.
경력 30년 훌쩍 넘은 선배들이 보기엔 후배들이 그저 어여쁘고 기특하답니다.
후배들 보면 어떠세요?
착하고 좋지요. 좋아. 우리는 그 옛날에 할 적에 이제 제주도 가면 그 박물관에 가보면 물옷이라고 이렇게 천으로 만든 거 있잖아요. 하얀 거하고 까만 거. 그거 할 때 배웠고, 이제 이 우리 후배들은 이제 이런 잠수복 입고 배웠고, 확실히 차이가 나지요.
거제 바다에 원정 물질 온 제주 해녀들이 하나둘 정착하면서 시작된 거제 해녀의 역사. 어느덧 100여 번째 봄입니다. 서로를 응원하며 바다에 뛰어듭니다.
봄꽃같이 해맑은 이들에게 바다는 삶의 터전이자 가장 가까운 친구 사이. 생전 처음 들여다보는 봄날의 거제 바다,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알록달록한 해초 사이로 지철인 해삼이 손짓하고 붉은 멍게가 바다의 봄을 알립니다. 4시간여의 물질을 끝내고 물 밖으로 나옵니다.
오늘 어떤 거 좀 잡으셨어요?
해산 잘 웃었어요?
해삼?
예.
망사리에 해삼이 가득합니다.
멍게가 꽃이 피고 해삼이 조금씩 나는 거 보면 봄이 와요. 예.
봄으로 가는 길목. 꽃보다 아름다운 그들이 있어 설레는 나날입니다.